사법농단 관련 사건 관련해서 양승태 대법원장 등이 기소되고 다 무죄 받았지 않습니까?
무죄 받았어.
근데 저는 저 개인 생각입니다. 그 당시 제가 민정수석 할 때도 그랬고 그 뒤도 이제 그런 생각이었는데 양승태 대법원장을 포함한 당시 대법원의 고위 간부들이 사법농단에 해당되는 각종 재판 개입한 거는 잘못한 겁니다.
네.
분명히 잘못한 건데, 네, 사법거래 같은 경우 분명히 잘못한 것인데 저는 그때 당시 이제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인데 김명수 대법원장이 사법농단 관련자들을 빨리 법원 내부에서 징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사법거래가 있고 그랬죠. 네. 네. 아.
이 수사의 문제가 아니라 이 수사는 이제 직권남용으로 가는 건데 직권남용은 수사는 할 수 있지만 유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아, 쉽지 않을 것이라고 봤군요.
근데 사법부 내에서 징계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징계는 징계의 정당성이 법원에 뒤집어지지 잘 않아요.
아. 아.
그러니까 김명수 대법원장이 왜 징계를 안 내리시지? 이런 생각을 제가 뭐 하기도 했고 제 관련 사람들에도 얘기도 툭툭 한 적은 있습니다.
어. 아, 그러면 당시에 김명수 대법원장은 실제로 징계에 대해서 주저했었나요?
저는 뭐 소통을 한 적이 없습니다만 징계를 못했죠.
네. 아, 결국은
징계를 못하고 있고 언론의 보도, 그렇죠.
미적미적했지 계속 미적미적.
미적미적했고, 근데 언론의 보도가 터졌어요.
아. 음.
나니까 사법부에서 징계를 했다면 검찰이 끼지를 못했을 건데 김명수 대법원장이 징계를 미적미적하는 사이에 윤석열 검찰이 바로 치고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서 어떤 일이 벌어지나 하면 법원행정처 압수수색하고, 그다음에 법원행정처 압수수색이라는 얘기는 법 판사 개인의 정보, 재판 관련 기록들을 다 압수수색해서 검찰로 가져가고, 그다음에 제가 아는 바로는 판사 한 200명 정도를 불러서 신문을 합니다.
아. 와, 이거 진짜 엄청난 사건이지.
그러니까 200명 정도인데, 그러니까 제가 직접 아는 사람도 많은데, 그 제가 아는 한 사람은 그 수사를 받고 와서 피의자가 아니고 참고인 조사를 받고 왔어요.
와.
받고 검찰청에 받고 나와서 길 건너서 이제 법원하고 검찰이 길 하나 차이입니다. 건너서 와가지고 그 가로수를 붙잡고 펑펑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모멸감을 느꼈어요?
네, 뭐 너무 모멸감을 느껴서. 그때는 대역죄인처럼 되었는데 참고인 조사를 한다고 해서 그 전까지 이제는 판사가 검사보다 우위지 않습니까?
와. 와. 네.
사법농단 수사를 계기로 검사가 판사들 다 불러서 200명을 그냥 막 시쳇말로 조진 겁니다.
아, 역전됐구나.
모욕 주고.
아.
그래서 상당부 판사들이 그 사건 이후로 이직해서 로펌 간 사람도 많고.
아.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그 당시도 제가 그런 소문을 들었는데 이게 당시 이제 문재인 정부 시절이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 민정수석을 통해서 윤석열한테 지시를 해가지고 판사들을 조졌다.
어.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에?
<laughs> 아, 아닙니까? 아, 아, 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게 뭔
그래서 그거는 너무 좀 과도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저는.
아니, 그런 소문이 실제 났어요.
네.
이제 소문이 났고 그런 얘기를 하는 기자들이 상당히 있었어요.
네.
근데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 수사에 어떤 수사에도 관여를 안 했습니다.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그 사실 뭐 청와대 시절에는 내부에서 이거 징계 사안 아닌가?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근데 그걸 징계해야 되니까 수사하라 하지 마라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건 큰일 나지.
제가 수사하지 마라 그게 바로 직권남용으로 저를 걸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뒤로 후일담을 제가 들은 바로는 200명의 판사가 당한 겁니다. 그럼 200명 판사가 어떤 마음을 갖겠어요?
와. 그 문재인 정부에 대한 적개심으로 가득하겠죠.
문재인 정부 또 민주당 정부, 문재인 정부 인사, 민주당 정부 인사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얘기를 제가 여러 명의 그 현직 판사, 여러 명의 또 전직 판사한테 들었어요. 제 친구 선후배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당시에 이런 얘기 돈다.
네.
그래서 무슨 얘기냐? 나는 민정수석으로 개입한 바가 없다. 그래도 아니야. 지금 이런 말이 돌 정도야.
예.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200명이 가서 당했으니까.
아.
자, 그러니까 실제로 저거는 실제로 판사들이 많이 하는 얘기예요.
와.
자기들끼리.
그죠?
예, 제 앞에서도 하는 얘기고 많이 하는 얘기인데 더 심각한 건 뭐냐면 지금 이제 이 정도 상황까지 왔으면 이게 바보가 아니면 아 이거는 윤석열이 자기 욕심에서 벌인 일이지 이거는 누가 시켜서 한 일이 아니겠구나 정도는 알아야 돼요.
예. 거 봐요. 그 저한테 막 뭐라고 하지 마세요. 예.
근데 법조인들끼리의 생각하는 어떤 동류 의식이나 아주 저급한 그 엘리트 의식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판단조차도 못할 정도로 아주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지금 와서 보니까 이걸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시켰다고 하기에는 너무나 어마어마한 일을 본인들이 당했고 그다음에 더 끔찍한 게 뭔지 아세요?
네.
그때 당시에 조사받았던 판사들 있잖아요.
네네.
계속 입건한다고 협박하고 당신 피의자로 만들겠다.
어.
그렇게 할 건지 말 건지를 제가 알기로 아직까지도 결정 안 하고 있어요. 지금도 다 고삐가 매여 있어.
에, 지금도요?
지금도 최종 결정을 안 하고 또
예? 아, 그래요?
무혐의 결정 통지를 안 했어요.
그걸 통제하게 되면 이 사람들이 나중에 양승태나 이런 관련 재판에서 증언을 검찰에 유리한 쪽으로 하지 않을 수 있다.
야, 씨.
그러니까 끈을 걸어놔야 된다. 이렇게 해서
아니, 그러면 지금도 계속해서 그 사람들은 판결을 내릴 텐데 영향을 끼칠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심리적인 압박용으로도 얼마나 좋아요. 그걸 딱 걸어놓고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수법이에요.
와, 이건 안 돼.
김명수 대법원장 시절에도 김명수 대법원장을 계속 구속하겠다, 입건하겠다, 이 조선일보 통해서 막 흘리면서 계속 그런 식으로 수법을 썼고 또 조국 장관 관련해서 했던 수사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조사를 받으셨잖아요.
와.
그분들 최종 결정도 여태 안 했어요. 그 관련된 사람으로 기소돼 가지고 확정 판결 난 사람 저밖에 없어, 제가 알기로.
어? 그때 뭘 해줬네 도와줬네 하면서 지네들끼리 갖다 만들어가지고 한 사람 중에 그러니까 그렇게 다 지금 고리를 걸어놓고 압박을 하고 있고 본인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최종 통지를 안 받았기 때문에 불안한 건 자기 아니에요.
와, 이거는 심각한데.
어? 그리고 본인들이 볼 적에 이런 무도한 짓을 할 사람이 지금 누군가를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이게 다 드러난 사실이잖아.
와.
근데 지금도 지네들끼리 앉아가지고서는 이거는 판사 안 해본 법대 나온 문재인 조국이 우리를 그냥 괴롭힌 거야.
와. 네, 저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수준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법조인들을 무슨 엘리트 집단이고 지식인이라고 생각하시는 그 환상에서 좀
예. 아니, 그럼 의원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오히려 지금 그런 것들이 사법농단이네. 이거 걸어놓고 판결에 영향을 끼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 판사들은 이 검찰이 좋아할 만한 판결을 어떤 방향성인지 알고 있을 거 아니야.
계속 불안한 거지. 한쪽으로.
불안하니까 그러면 그런 판결을 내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할 수 없죠. 분명히.
아, 없다고 할 수 없죠.
예, 예, 예.
사법농단 수사를 당해서 힘들었던 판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뒤로 옷을 벗은 사람들이 있겠죠.
그렇겠죠. 네.
그 사람들이 다시 윤석열 정권 편을 든 일도 발생해요.
아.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를 욕을 하고 실제 윤이 주도해서 사법농단 수사를 했는데 그래서
이런 얘기를 근데 왜 안 하셨어요, 대표님은?
뭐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언제?
<laughs> 와, 내가 이거 안 물어봤으면 나도 몰랐어, 이거는.
그런 소문이 있었나 보죠? 어.
그래서 지금 판사들이 다 등 돌렸다는 얘기들을 했거든,
아 근데 그걸
아.
실제.
꼭 얘기를 해야 아나요.
아이, 해야 알죠.
그게 그렇게 지켜가지고 그렇게 할 거면은 조국 법무부 장관은 왜 이렇게 수사를 당해? 그러면 나 그때 청와대 있었고 대통령도 멀쩡하게 계셨고 본인이 법무부 장관인데.
아니, 최강욱이 시켰다는 얘기도 있으니까.
<laughs>
<laughs>
그죠.
그렇지. 한때 내가 대통령 되려고 했었지. <laughs>
<laughs> 아니, 지금 뭐 검찰 개혁에 대해서도 누구보다도 관심이 많으실 테니까 이 부분은 뭔가 좀 제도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검사가 판사들 걸어도 그리고 종결 처리 안 해. 그리고 판사가 국회의원 걸어도 종결 처리 안 해. 왜냐하면 김승원 간사도 검찰 탄핵한다고 하니까, 검사 탄핵한다고 하니까 옛날 일을 다시 끄집어냈지 않습니까, 실제로.
예, 예.
그걸 기자들 걸어도. 그러면은 이게 세상이 망가지잖아.
그걸 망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검찰 개혁을 해야 된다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네.
검찰에게 너무 권력이 집중돼 있고 또 권력 자체가 너무 크니까 오만 거를 다 할 수 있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그걸 빨리 쪼개야 된다.
쪼개야 돼.
다 여러 개로 쪼개는 수밖에 없다. 그래야 겨우 좀 나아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지난 정부 때 문재인 정부 때 성공을 뭐 반절의 성공밖에 못했고, 또 최 의원께서 국회의원 하실 때 이제 수사기소 분리를 상당히 이뤘는데 윤석열 정권 들어서고 나한테 다 그냥 엎어져 버렸지 않습니까?
네.
다시 이제 힘을 모아서 해야 되는 우리의 과제가 되어 버렸죠.
네. 검찰 개혁이 진짜 이 시대의 과제다.
맞습니다.
네.
이거는 진짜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네.